자, 보지 마세요. 배불러요. 보청기, 보청기 배터리. 갑자기 붕어빵. 갑자기 붕어빵을 어떻게 싸줘?
저의 오늘의 의상 컨셉은 산타 마을의 배달부입니다.
어, 요거, 어, 요거 많이 나오네.
송민호에게 피오란
끼는 귀엽잖아. 와우.
요즘 뭐하냐? 피오가 요즘 바빠서 자주 못 봤습니다.
이렇게 공부 못하는 애들 이런 거 잘해요.
그래봤자 뭐 일주일 못 본 거일 텐데.
우리 너무 자주 만나서 그렇죠. 네.
신서유기 멤버 중 받쓰를 가장 잘할 것 같은 멤버 지원이 형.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지원이 형이 은근히 듣는 거를 잘합니다. 아주 날카롭게 캐치를 해요.
뭔데? 저걸 눈 깜빡할 사이에 다 먹는다고? 주름 참기, 트름하기 없기. 또 가야 돼.
저의 오늘의 각오는 잘 놀아보세입니다. 오늘 놀라운 토요일 송민호 한번 힘차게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어린 그 차량군들이 저 저거 보시죠. 그거는 확실하게 하셔야죠.
왜요?
이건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되잖아요. 이름이 한 글자라서 이게 더 유리한 거 아닌가요? 실제로 쓰는 주님을 하는 건 여기서 그냥 줄여서 주시는 거예요? 하나도 못 들어봤는데요?
자,
아, 근데 다 피해가지고 보석으로 하셨나요 혹시?
보석으로 하셨어요.
아니, 민호 보이콧했어요. 저희 잘못 나온 것 같다고.
공식있을 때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안 돼, 안 돼. 제가 죄송합니다. 혹시 준비하신 게 또 있으면은 개인기 같은 거 하나 좀 풀어내 보시죠. 예, 예.
저는 이정재 선배님.
우리 아버지는 아우 질려. 아우 질려.
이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clears throat> 또 최근 작품으로. 오. 오. 뭐지? 인간들이 죽기 전에 내게 가장 많이 하는 소리가 뭔지 아나?
아, 비슷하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네.
맞습니다.
고통으로 내가 왕이 될 상인가로 예전 버전으로 한번 가능해요?
왼쪽에 총알 자국 두 개 보이시죠?
암살, 암살. 암살, 암살.
성률이 나가죠? 성률이 나가죠?
아, 보여주셔야 나가죠.
성률이
성률이 내보내주세요.
근데 궁금하긴 하다. 안녕하세요. 성률인데요. 제가요.
대결! 해산물! 해산물! 오, 오, 오,
와우, 저펑기!
오,
저펑기!
Wow! I like it. 아, 귀여워. 커피콩빵?
소를 막 저기 난리가 나야 되는데.
아닌데? 모르겠어.
어, 다 지금 태연 씨.
어, 다 비슷한 것 같아.
네, 이, 이거는 이제 어 뭔가 선구자적인 입장에서 개척 정신으로 제가 먼저
자, 그러면은 신성부터 바스타 오픈해주세요.
너무 잘 들었나? 네. 이 정도 더 드렸을까?
자, 뭐 널 달라 뭐, 뭐 이런 느낌으로 가고.
가족이 된 우리 실력이 일취월장한 송민호 씨의 바스.
전 진짜 아 근데 아 지금 왜 첫 번째
자, 마무리를 또 화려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송민호 씨.
첫 번째를 잘
어? 어?
다시.
뭐야?
옴뇸뇸.
같이 우리 놈념념 원하면 기회를 준대 어쩌겠어 내가 놈념념.
누나.
근데 룡이었어.
난 누나인데, 누나?
어.
룡 들었어요, 룡.
그러니까 룡룡룡 맞다니까.
누나를 달래.
룡룡룡.
롱.
음.
옴뇸뇸.
팔 어때? 꽉 차 있어?
옴뇸뇸? 거짓말이에요 이거?
아니, 엄청나.
민호 씨는 좀 눈매가 날카로워졌는데 어느 부분을 좀 캐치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두루두루
어, 완전 내 과네.
누나, 부담, 예, 부담 주지
어?
두루두루
말래요.
통역해 주세요.
거의 안 하겠다는 얘기네.
부담 주지 말래요.
이디 에스아이엠 땡땡땡님이 피오님 사랑합니다라고 메시지를 쓰시면서 어, 메시지가 피오님 사랑합니다를 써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영상 편지.
어우, 최고의 선물이네.
예. 자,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에스아이엠 땡땡땡님, 신, 신. 아, 심님, 나 보러 왔구나? 에이그, 에이그.
그래도 이제 메시지가 피오님 사랑합니다를 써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 에스아이엠 땡땡땡님에게 피오 씨가 대표로 영상 편지. 예.
에스아이엠?
에스아이엠 심땡땡땡님. 자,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에스아이엠 땡땡땡님, 신, 신. 아, 심님, 나 보러 왔구나? 에이그. 나 보러 왔구나? 에이그.
아 요새 밀고 있어 이거. 어.
친구 많이 놀랬다.
열심히 살아요.
<laughs> 아.
연예인이야. 연예인이야.